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교사로서 하나님 앞에 삶을 드리는 복된 주님의 청소년 교사들 주의 은혜로 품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찬양 올려드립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소망 없는 내 삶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소망 없는 내 삶, 새 생명, 새 생명 허락하시, 날 향한 님의 은혜, 놀라운 주님의 사랑, 삶의 문제 힘겨워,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눈물만 드릴 때도 날 안아주시는 주님, 아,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 믿음 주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소원 신주께 내 삶 드리리 드리리 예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대신 내 삶 드리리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사, 주의 영을 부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주를 보게 하소서. 아멘. 내 영혼이 영원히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바라볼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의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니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아멘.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청소년 주일학교 교사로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우리의 마땅한 모습, 사명, 또 소명 하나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맡은 자로 맡겨진 사랑하는 학생들 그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의 영혼을 한량없이 주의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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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한 영혼, 사랑한 주의 자녀들을 우리에게 맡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와 다음 세대, 계속해서 오는 세대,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주인공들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인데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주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며 저들을 말씀으로 인도하고 가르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그들과 하나님 교사들이 함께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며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 사랑하는 우리 교사 여러분들, 아, 이 부족한 종은, 이 부족한 사람은요, 하나님 안에서 맡겨진 삶을 살다가 많은 갈등들이 올 때마다 그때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 찬양을 부르면 어, 관계가 회복되고 막혔던 것들이 다 해결되고 뚫어지는 그런 은혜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을 부를 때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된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름을 부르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뿔이시고 산성이시고 바위시고 또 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모든 이름들이 이렇게 고백하며 찬양할 때 모든 막혔던 관계들이 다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교사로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새로운교회 공동체는 비교하고 또 평가하고 그런 공동체가 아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멘. 교사 안에서 서로 비교의식을 갖고 결과로서 무엇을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자유함은 있지만 책임감이 더 큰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번 더 찬양하며 기도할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여 나의 산성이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워 주시옵소서. 그 생명의 면류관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들의 제자들, 우리들의 자녀들에게도 다음 세대들에게도 생명의 면류관이 하나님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나의 하나님 구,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제자가, 내가 맡은 학생이 이천이십 년 내 제자가 그 입술로 고백할 때 나의 선생님이 최고의 영적인 교사이시고 스승이시다고 사랑하고 존경한다고 마음으로 그렇게 고백되는 하나님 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런 교사가 아니다면 여러분 이 시간 진정으로 회개합시다. 존경하기에 마땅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받기에 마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사들도 학생들에게 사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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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오늘까지 나는 내게 맡겨진 사랑하는 자녀들, 다음 세대 나의 제자, 내 학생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스승이고 교사인지 내 자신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비추어서 하나님 정직하게 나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의 선생님, 나의 스승은 정말로 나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선생님이라고 나를 위해 말씀을 가르칠 때 최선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삶을 다해서 가르치신 나의 스승이라고 하나님 그렇게 고백되고 그렇게 자녀들에게 자랑되는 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귀만 즐겁게 해준 스승이 아닌지, 말씀으로 저들을 인도하고 있는 교사인지, 영적으로 날마다 깨어서 함께 붙들고 기도하고 동역하는 교사인지, 주여 사랑받고 존경받는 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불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주여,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이 시간 내 자신을 정직하게 평가받고 평가하는 하나님 양심의 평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게으른 교사였습니까? 회개합니다. 책임감 없는 교사였습니까? 이 시간 회개합니다. 부끄러운 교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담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담고 있는 하나님, 나의 제자들 그 영혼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들의 삶 속에서 인생 가운데 이천이십 년 청소년 주일학교 교사 바로 내가 최고의 스승으로 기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나의 하나님, 깊이 찬양합시다. 부끄러움을 담고 감사와 기쁨을 담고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하나님 교사로 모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맡겨진 사랑하는 제자들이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날마다 구원받은 상태인지, 하나님께 용서받은 죄인으로서 사랑받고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아름다운 자녀인지 늘 그것을 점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떨어지지 않기를 하나님 거룩한 부담으로 애타는 우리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우리에게 사랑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사랑의 은사를 더욱더 부어주시사 말씀교사, 성령교사, 성경교사로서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함께 책 내용을 나눌 텐데 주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진심을 담아서 함께 고백하고 또 고민하는 또 적용하고 아름다운 결과를 기대하는 우리들의 교사 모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